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함께 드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주 경배합니다. 다른 신 아닌 오직 주께. 나의 모든 우상들, 나의 보좌 모두 다 내려놓고 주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오직 주께. 아멘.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른 신 아닌 오직 주님만 섬기며 주님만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주 예수님을 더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 우리 안에 굳게 세워져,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곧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세계 인구 일 위인 인도 사람들이 십사억 오천만 명 정도 되는데, 그 인도 사람들이 믿는 힌두교 안에는 그 많은 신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신들끼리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고 그럽니다. 사람처럼. 대표적인 신 중에 브라마, 브라만이라고도 하는데 브라마라는 게 있고, 그다음 비슈누, 그다음에 시바라는 신이 있는데, 이 신들의 기능과 역할은 각각 다릅니다. 그 중에 세 번째 신인 시바라는 신이 그의 아내와 결혼해서 이 가네사라는 아들을 낳았는데, 이 사람의 몸 위에 코끼리의 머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네사는 인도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고 인기가 높은 신입니다. 장애물, 지혜, 사업, 학문과 같은 이 키워드에서 보듯이 이 가네사는 온갖 장애물들을 다 없애주고 지혜를 선사해서 행운을 가져다주고 사업을 번창하게 하고 학문의 성취를 이루게 해준다 라고 사람들이 믿는 거예요. 어떤 장애물이라도 걷어내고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는 슬기를 갖췄다고 해서 인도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신이 이 가네사라는 신이에요. 힌두교가 오직 인도인들에게만 믿는 종교지만 그래도 전 세계 팔십억 명의 인구 중에 인도 인구가 팔십 퍼센트가 힌두교를 믿으니까 무려 십일억 명 이상이 힌두교인입니다. 전 세계 사람 여덟 명 중에 한 명꼴로 이 코끼리, 코끼리 사람이죠. 코끼리 얼굴을 한 사람을 믿고 있는 거예요. 여덟 명 중에 한 명입니다. 전 세계 인구 여덟 명 중에 한 명이 믿는 거예요. 그에게 복을 빌고 있습니다. 물론 인도 안에 국한되어 있을지라도 세계 인구 비율로 보자면 여덟 명 중에 한 명이니 얼마나 큰 수치입니까? 왜 저 코끼리 우상인 가네사가 인도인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신일까요? 싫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모든 장애물 제거해 주죠. 지혜와 슬기로움 주죠. 사업을 번창하게 해주고 똑똑하게 해줘서 좋은 대학 보내준다는데 여러분 싫어할 이유, 이유를 찾기가 더 어려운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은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것들이, 것들이고 가장 바라는 소원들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저것은 진짜 신이 아니고 사람이 만들어낸 가짜 신일 뿐입니다. 오늘 본문은 원래 삼십 절부터 사십칠 절인데 이, 이 삼십 절부터 사십칠 절이 하나의 주제를 다루고 있어요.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사백 년 만에 등장한 위대한 선지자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지만 사람들이 믿지 않았다라는 거고, 삼십팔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성경의 증언이 있고 모세의 증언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이상히 여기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들이 믿지 않는 이유를 드러내고 있어요. 사십이 절 말씀 보실까요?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의 첫 번째 원인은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만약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무엇을 사랑할까요? 사십삼 절을 보시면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신 예수님을 안 믿으면서 사람들은 유명한 정치인의 이름에 환호, 환호하죠. 열광하죠. 온갖, 그리고 온갖 거짓과 술수를 부리는 이단, 눈에 보이는 이단 사이비 교주에는 또 열광합니다. 사람들은 그 정치인을 통해서, 그 사이비 교주를 통해서 대리만족을 얻고 자기가 원하는 것, 그 마음에 원하는 것, 그 갈망들, 그 갈망들을 채우, 채우라고 채워가는 거예요. 사십사 절을 쉬운 성경의 말씀으로 보시면 너희는 너희끼리 영광 받는 것을 좋아하면서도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얻는 일에는 힘을 쓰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사람이 결국 가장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란 거예요. 그것이 대리만족이든 자기가 만든 신을 섬기는 일이든 그것을 통해서 자기 위안을 삼고 자기 만족을 삼는 거예요. 인도의 그 신을, 신을 섬기는 거 보세요. 게네사라는 신을 자기가 원하는 거 다 갖다 붙여놓고 열광적으로 섬기는 거예요. 아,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부터 사 절을 보시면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힌두교의 신 가네사에 대해서 말씀드렸듯이 그 코끼리 머리를 가진 사람 모양의 신을 섬긴다는 게 여러분 우리가 볼 때 얼마나 웃기게 보여요. 얼마나 어리석은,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그래서 아마 인도 외에는 그 외에는 이 신에 믿는 사람이 별로 없는 이유가 그래서 그럴 거예요. 그런데 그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 주변에서 좀 더 세련된 모습으로 똑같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욕심대로, 자기가 만든 신에게 열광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 정치인이 될 수도 있고요. 그게 어떤 사이비 교주가 될 수도 있고요. 내 안에 있는 욕망과 갈망을 내가 만든 신을 통해서 대리만족하고 자기 위안을 삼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짜입니다. 그거 허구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섬겨야 될 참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른 헛된 것에 눈 돌리지 마시고요. 여러분 오직 오늘도 예수님 바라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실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인 눈이 뜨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헛된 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헛된 것을 쫓지 말고, 어, 거짓 신에, 내가 만든 거짓 신에 열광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인 성경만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우리 리마인드 삼 분 메시지를 통해서 토요일 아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내 안에 있는 욕망과 갈망을 내가 만든 신을 통해 대리만족을 하고 자기 위안을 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건 가짜입니다. 허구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가 섬겨야 할 참 하나님이십니다. 혹시 내가 만든 신은 없는지 묵상해 봅시다.